출근했고요. 지금은 8시 한 20분? 이거 먹을 거예요. 얼굴에 터질 것 같구만. 느낌이 아직 살은 안 빠졌는데 곧 빠질 느낌이에요. 일단 이거 씻어서 얘를 필러로 밀어줄 건데 점액질 때문에 알러지가 있을 수 있대요. 진짜 끈적거린다. 짠. 스리라차예요. 근데 또 위 안 좋다고 하면서 저 먹는다고 누군가 뭐라 하겠지만 제가 이번에 엄청나게 검색을 많이 해봤거든요. 위에 좋은 음식 안 좋은 음식. 근데 있잖아요. 방울토마토가 위에 안 좋다고 하는데 방울토마토가 위에 좋다고 하는 글도 진짜 많고 세상에 믿을 건 하나도 없어. 내가 먹어보고 느끼는 바가 최고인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단맛이 하나도 없구나. 뭐지, 안 갈아 먹냐면 저희 엄마의 추천으로는 갈아 먹으면 목 넘기는 느낌 이상하다고 그냥 차라리 생고구마처럼 이렇게 먹으라고 했거든요. 저희 엄마가. 이것도 힘든데 맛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아무 맛이 없어요. 식감은 배인데 약간 점액질 있는 배. 근데 맛이 무 맛이에요. 야채 무 말고 없을 무 맛이에요. 너무 맛있다. 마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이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스리라차 맛있네.
첫 번째로 찾은 곳은 에 있는 가마에 가이조. 여기는 어떠세요?
스리라차 맛있다 그랬는데.
첫 번째로 찾은 곳은 에 있는 가마에 가이조.
이제 다 먹었는데 이래야 돼요. 여러분, 저는 잤어요. 너무 피곤해. 어제 3시 반에 잤거든요. 회사 다닐 때도 진짜 편집 밀릴 때는 5시까지 편집하고 1시간, 2시간 자고 출근하고 일하고 이제 퇴근하고 이제 잠깐 한두 시간 기절했다가 옛날 브이로그 보면 그런 생활 많이 나오거든요. 낮에 이렇게 막 이렇게 넘어갈 정도 피곤한 적 잘 없는데 아까 진짜 막 지단 붙이다가 이렇게 자꾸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까 진짜 엎드려 잤는데 주문이 그래도 안 들어왔어요. 주문 안 들어오고 아까 커피 손님만 한 분 왔다 가시고 아주 푹 잤어요.
삶은 달걀이랑 배고파서 요즘 날씨가 딱 적당하게 추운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온도인 것 같아요. 저는 여름을 안 좋아해서 여름 너무 싫거든요. <laughs> 차라리 추운 게 나아. 아니, 겨울에 추우면은 밖에 있을 때 몸 얼잖아요. 이런 말 하면 사람들 되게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어라고 하는, 저는 일부러 몸이 얼 때까지 기다리거든요, 밖에서. 옛날에 이제 한겨울에 밖에서 한창 운동할 때는 사람들이 안 추워? 막 이래요. 걷기로만 다이어트 해가지고 한 20몇 킬로 빤 적이 있었거든요, 옛날에. 그때는 진짜 하루에 6시간씩 걸었던 것 같아요. 진짜 퇴근하고 저녁은 무조건 프로틴 쉐이크 먹었어요. 10시 퇴근하고 프로틴 쉐이크 먹고 밖에 나가가지고 새벽 2시까지 걸었거든요. 그때는 매일 그랬어요. 매일. 독해가지고 이제 한겨울이었거든요. 그때 또 서울이어가지고 부산보다 훨씬 추웠어요. 눈이 와도 걸었어요. 눈이 와도 걷고 비가 와도 비 와도 우산 쓰고 걷고 그랬어요. 진짜 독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추워 이러는데 처음엔 진짜 추운데 걷다 보면 몸이 어니까 내가 추운 것도 몰라요. 그런 순간이 오거든요. 그리고 또 걸으면 몸에 열도 나고 피부에 감각이 없어지는 <laughs> 순간이 있어요. 겨울에. <laughs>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춥다가도 내가 추운지 몰라요. 이제 그런 걸 동상이라고 하는데 <laughs> 겨울은 몸을 얼려버리면 추운 걸 모르거든요. 그래서 겨울은 괜찮아. 근데 부산이 기온은 낮은데 겨울에 칼바람이 불어요. 이제 바닷가 쪽이라 그런지. 그래서 저는 서울보다 부산이 훨씬 추운 것 같거든요. 온도 자체는 서울이 더 춥고 이렇게 뭐 눈도 오고 이게 바람이 부산이 훨씬 많이 부는 느낌이에요. 바람 때문에 걸어다니고 밖에 부산이 훨씬 추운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치즈 먹을 거예요. 왜냐? 먹고 싶으니까. 맛있다. 저 어렸을 때 인생 첫 치즈 먹었던 그런 순간이 기억나는데, 초등학교 때 치즈를 살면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상태였는데 저희 집에 가게를 했거든요. 정육점을 했는데 마트 안에 있는 정육점을 했어요, 그 당시에. 근데 그 마트 사장님 가족들이 일했는데 거기 이모가 되게 잘해줬어요. 어느 날 그 이모가 저한테 치즈를 줬단 말이에요. 진짜 딱 이런 치즈였어요. 하얀색 치즈. 앙팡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그 전부터 그 집의 딸이 저랑 동갑이었어요. 저랑 친구였는데 걔는 이런 걸 먹는 거죠. 슈퍼집 딸이니까. <laughs> 항상 부러웠어. 근데 이제 말은 안 하고 엄마한테 사달라고는 못 하겠는 거예요. 어린 마음에 이게 되게 비싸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친구가 치즈를 먹는 그 순간에 내가 옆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모가 너도 먹을래? 하고 치즈를 저한테 이걸 줬어요. 근데 너무 좋았는데 이거를 막상 먹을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만지작만지작 거리기만 해서 못 먹고 껍질은 안 벗긴 상태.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다 녹아버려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형태가 이상해졌어. 한참 지나서 이모가 보기에 이상했나 봐요. 이거를 다시 가져가서 버리는 거예요. 나 치즈 먹고 싶었는데. <laughs> 그래서 그때 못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나도 왜 안 먹고 만지작만 거렸는지 모르겠고 그 이모는 왜 그걸 다시 가져가서 버렸는지 모르겠고 이거 가져가서 쓰레기통에 버렸단 말이에요. 그게 아직도 기억나요.
딱 이런 치즈였는데 저 어릴 때만 해도 치즈를 그렇게 흔하게 먹는 음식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아무튼 치즈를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네요. 그러다가 몇 년 뒤에 저희 집이 마트를 했거든요. 저희 집도 마트를 하게 되면서 치즈를 마음껏 먹었다는 이야기. 맛있다. 슬라이스 치즈만 해도 맛이 있어. 약간 비싼 치즈 맛도 먹다가 브리치즈 이런 거 있잖아요. 먹다가 이거 먹으면 맛있어. 이제 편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치즈 하나 더 먹을까? 치즈 너무 맛있다. 아니야. 좀 이따 프로틴밥 먹어야겠다. 퇴근했고요. 지금 마녀수프 만들 거거든요. 호가 올라왔어. 퇴근하기 한 30분 전에 갑자기 한 곳에서 20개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 몰아서 막 한다고 좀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좀 에너지 털털 <laughs> 호가 지금 여기 올라왔네. 인사하시겠어? 아무튼 힘을 내서 밥을 먹을 건데 레시피는 이미 올라가 있으니까 그냥 조용히 후루룩 해볼게요. 아, 언박싱! 이거 제가 위 아프다고 해서 여러분이 되게 많이 추천해 주셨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양배추 하나 먼저 샀어요. 하루에 1에서 2회 3g을 물과 함께 섭취하래요. 3g을 재야 되나 그러면? 양배추 즙은 맛 없으니까, 양배추 즙은 알죠? 원효대사 해골물맛. 냄새 최악이다. 양배추 좋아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안 아파요. 혹시나 아직도 아픈가 걱정하실까봐. 안 아픈데 아플까봐 새해도 됐으니까 이제 건강을 챙겨보는 거고요. 이제 아프지 않습니다. 혹시 걱정하실까봐. 저번에 소고기랑 감자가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소고기 감자 토마토 스프. <laughs> No 마녀 스프. 완전 맛을 중점으로 끓였어요. 마늘 넣었거든요. 미쳤나봐 진짜로. 진짜 미쳤다 진짜로. 저번보다 더 맛있어. 저번에는 고기도 기름 없는 부위 했는데 이번에는 얇은 소고기, 그러니까 불고기 거리 해가지고 살짝 저번보다 기름 있는 부위고 버섯도 많이 넣었고 감자도 많이 넣었고 마늘도 넣었고 아주 최고예요. 토마토를 적게 넣었어요 저번보다. 저번에 저렇게 한 솥 끓여도 6일 만에 다 먹어가지고 많이 끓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그냥 이거 마녀스프 아니에요 일단. 너무 맛있어 진짜. 끓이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렇지.
우와, 밥 먹고 바로 운동하려고 퇴근하자마자 운동복 입고 요리하고 밥 먹었거든요. 근데 밥을 막상 먹고 나니까 너무 졸린 거예요. <laughs> 운다 울어. 그래가지고 막 진짜 너무 피곤해서 도저히 운동할 에너지가 없어가지고. 근데 편집은 해야 되거든요. 2분 50초 했어요. 2분 50초. 한 30분 나올 것 같거든요, 이번 영상. 그 중에 2분 50초로 완성했어요, 여러분. 원래는 내일 올리고 싶었는데 내일 못 올릴 것 같아요. 막막하다, 막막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이번에는 어려울 것 같네요. 조금 지금은 12시 39분이거든요. 좀만 더 하다가 잘게요. 사실 눈이 너무 감겨가지고 내가 지금 무슨 자막을 치고 있는지 <laughs> 모르겠어. 그럼 안녕. 내일 봐요. 차가. 차가. 이상하다. 똑같네. <laughs> 분명 빠진 느낌이거든요. 똑같네. 그리고 팬티 자국 쩐다. 여기 쏙 들어갔어. 이 살 이거 어떡할 거야. 나 근데 진짜 분명히 빠진 느낌인데 너무 좀 서운하네. 여러분 조금씩 줄긴 했는데 되게 무의미하게 줄었고 그래도 준 게 어디예요? 분홍색 바지가 없어져가지고 버렸나 봐요. 그래서 조금 작은 이 바지를 부담스럽게 뭐 할 거냐면 55kg 그때쯤에 샀던 바지거든요. 어쨌든 50kg 때 입었던 바지인데 으빠빠. 자, 요만큼 들어가, 요만큼. 자, 최선을 다했어요. 이만큼. 아, 힘들다. 20kg 덜 나갈 때쯤에 입었던 거여가지고 한 이만큼 들어가고요. 언젠가 다시 들어가겠지. 지금 before 만드는 중이에요. 왜냐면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외장하드를 날리면서 before 영상을 다 날렸거든요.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 before는 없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이라도 만들어야 해. 저는 밥 먹을게요. 배고프네요. 아, 밥을 먹을 거예요. 이거는 코스트코 치즈. 코스트코 치즈를 오랜만에 꺼내 먹었는데 너무 짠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그동안 먹었던 슈레드 치즈는 다른 데였거든요. 차가워. 5분 돌렸는데 치즈가 녹아버렸어요. 먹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먹었던 건 코다노 제품인데 생각해보니 걔가 더 나은 것 같기도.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진짜 이런 걸 먹고 살이 뺀다는 게 말도 안 돼. 얼른 먹고 편집하겠습니다. 닭가슴살도 추가했어요. 이거 갖고 배부를 것 같지 않아. 어제 2번 더 리필해서 3그릇 먹었거든요. 아, 그거 너무 뜨거워. 여러분, 편집하다가 입이 너무 심심해서 아몬드를 너무 많이 주워 먹는 거예요. 그냥 아예 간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모르고 제가 누름판을 안 해가지고 제대로 안 눌렸는데 일단 요만큼 요거트. 이거 왜 누름판 알죠? 이거 제가 안 했어요. 깜빡하고. 그래서 지금이라도 해야겠다. 저는 사실 누름판 안 할 때도 있어요. 너무 꾸덕꾸덕하면 오히려 별로일 때도 있어가지고. 저희 집에 홍시가 있거든요. 이번에 가을에 가게에서 이제 홍시 판다고 엄청 많이 사가지고 집에도 좀 갖다 놨어요. 홍시 그냥 반 개? 이 정도면 반 개 되지 않을까요? 좀 많은데? 아가베 시럽을 슝, 조금만. 간식! 아니, 있잖아요, 여러분. 맥북 업데이트를 하라고 했는데 제가 모르고 그냥 확인, 확인, 확인을 누르다가 업데이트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느려요. 그냥 뭘 내가 선택해도 뭐가 선택이 안 돼. 한참 기다려야 돼요. 아, 진짜 천년 때도 이거보다는 빨랐을 것 같아. 미칠 것 같아요, 여러분. 편집이 안 되고 있어요. 다시는 업데이트를 함부로 하지 않겠다. 맛있고 난리야. 가볼까, 가볼까, 다시 시작해볼까. 지금 거의 7시거든요. 제가 중간에 막 이것저것 쭉 먹어가지고 배가 안 고파서 저녁은 그냥 건너뛰고 간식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빵이에요. 그냥 속세빵. 냉동실에 있던 거. 모닝빵이고 얘는 허브차 블루베리 맛이에요. 너무 맛있지. 좀 이따 배고프면 다른 뭔가를 먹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현재 시각 12시가 넘었어요. 하하. 언제 추출이 완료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어쨌든 기다리고 있는데. 뭔가 너무 지친다. 오늘 운동 진짜 하고 싶었는데 이틀 연속 못했어요. 어제도 못하고 오늘도 못하고. 그것이 가장 아쉬운 점이다, 오늘. 진짜 하루가 삭제됐어요, 편집한다. 그리고 편집하면서 곤약 젤리도 하나 먹어줬습니다. 내일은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출근은 안 했지만. 여러분, 이렇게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갑자기 가게 문을 안 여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번 주에도 한 번 이랬고. 알겠죠? 저는 요즘 되게 불성실하게 가게 문을 열고 있기 때문에. 왜 이렇게 이거 진짜 좋아한다. 이거 진짜 좋아해. 왜 이렇게까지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약간 환장해서 먹어요. 입이 진짜 짧아가지고 뭘 저렇게까지 잘 안 먹거든요. 저는 이제 영상을 업로드. <laughs> 영상 이거 지금 추출이 아직 다 안 돼서 영상 업로드하고 막 하면 아마 2시 넘을 것 같거든요. 영상 업로드하고 자고 꼭 내일은 출근할 수 있기를 기도 간절. 그러면 안녕. 뿅!
슝. 어제 홍시랑 먹었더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홍시랑 먹을 거예요. 최고더라고 진짜. 아무튼 치아씨드, 카카오닙스, 이거는
ああいうの。
얘가 크긴 한데 저는 양배추를 전자레인지로 익힙니다. 이렇게 랩 씌워가지고 가봅시다. 오늘은 두부랑 참치로 양배추를 할 거예요. 대파를 썰어보겠습니다. 아우, 눈 매워. 어당고추장. 야! 너무 뜨겁다. 이거 좀 식혀가지고 말아야 되는 거 아닌가? 전자레인지 8분 돌렸거든요. 이러면 아주 잘 익습니다. 굳이 가스레인지를 켤 필요가 없어. 너무 뜨거운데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식혀서 해야겠어. 여러분, 이만하면 좀 식은 것 같아요. 얘를 일단 올리고, 너무 많이 하면 또 저번처럼 그렇게 될까 봐 조금만 해가지고 해볼게요. 이렇게? 이게 맞아? 일단 뭐 싸고 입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조그만하게 싸볼까? 반쪽 자른 이렇게 오이고추 이렇게 하나 하나. 저 사실 그냥 막 싸서 입에 막 쑤셔 넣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월남쌈처럼 그쪽은 제 타입이 좀 아닌 것 같죠. 월남쌈 계열. 이거 나 옛날에 양배추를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어떻게 했더라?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되게 크다. 짜잔. 짠. 이거 분명히 엄청 배부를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안 싸도 될 것 같아. 칼 쓸 필요 없어. 그래서 실만 좀 자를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둥탁. 이 정도면 좀 예쁘다, 그죠? 짠. 우르르르르르. 요게 기본이니까 깨뿌려. 슝. 제가 장하시는 고양이를 이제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우연히 봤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근데 100% 흘릴 것 같아. 너무 커가지고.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다 먹었으면 좋겠어. 와, 진짜 맛있다. 미쳤나봐. 이거는 청양고추도 넣고 오이고추도 넣었어요. 아, 궁금한 게 있는데 오이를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안 드시는 분들, 못 드시는 분들. 오이고추는 먹나요? <laughs> 좀 궁금한데. 어쨌든 오이고추가 오이랑 고추 합친 거잖아요. 오이 헤이터 분들 오이고추 드실 수 있나요? 궁금해서. 아니면 이것도 싫어서 안 드시나? 알러지 있는 사람도 있고 냄새 싫어서 안 드시는 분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너무 맛있어. 미쳤네. 왜 이렇게 맛있지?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더 먹을까? 하나 먹거든요. 왜 남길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맛있다. 아, 근데 배부르다. 이 정도는 먹어야 배부르구나. <laughs> 아, 이걸 말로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어. 꼭 드셨으면 좋겠어. 진짜 너무 맛있네. 어이씨. <laughs> 이거 외장하드 샀어요. 일단 웃어보고 날아간 것도 날아간데 얘를 다시 사야 되잖아요. 그것도 그냥 두 배로 짜증나. 날아가고 걔를 쓸 수 있... 아이, 모르겠다. <laughs> 저번에는 어디 WD? 거기였던 것 같고 이번에는 시게이트 거 샀거든요. 검은색은 너무 정없어 보여가지고 스페이스 그레이로 이걸 먹으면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오랜만에 링피트. 오늘은 보스를 좀 깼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허벅지 안쪽 근육으로. 오케이. 엉덩이 들기.
아, 벌써부터 두려운데.
자, 가자.
뭐 어떻게 하는데?
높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잘했어. 좋았어.
힘들어. 어지러워. 가보자.
엉덩이 들기.
그래, 해보자.
를 낮춰서 버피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아, 아이씨! 아, 아이씨! 미친 거 아니야? 야, 씨! <laughs> 아, 야, 진짜 짜증.
좋아. 만만찮은 상대였어.
그러게. 아, 힘들었다. 강 건너기 능력을 드디어 줬어. 와.
어때? 놀랐어? 아, 놀랐어? 아, 놀랐어?
뭐야, 물 위를 걷는 능력을 준다더니 그냥 기구를 줬구만. 장난하나?
굽혀서.
운동 끝. 오늘은 링피트 한 55분 하고 복싱 50분. 너무 답답해서 산책 갈 거예요. 산책은 사실 저에겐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뭐해? <laughs> 뭐야?
아유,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무엇을 샀는고 요런 쪽으로, 아니 엉덩이 잠깐 내려. 잠깐. 됐다. 별건 아니고요. 과일살을 사봤어요. 붓기라도 빼려고요. 뼈를 깎지 못할지언정 붓기 빼려고 싼 거 샀어요. 되게 유명한, 왜 관심 있어? 되게 유명한 것도 많고 뭐 좋다는 것도 많고 종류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걸 사가지고 오래오래 해본 적이 없어요. 분명히 샀다가 안 할 것 같거든요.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거의 1년 가까이 했어요. 그 정도면 사도 될 것 같다. 언젠간 안 할 거지만, 조만간 안 할 수도 있지만, 한 번도 안 할 수도 있지만 일단 샀어요. 오일. 요즘에 가끔 이제 생걸로 찍을 때도 있지만 화장을 할 때 눈썹을 그려요. 그리는데도 눈썹이 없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진한 색으로 그려야 되는구나. 카메라가 내 눈썹을 다 잡아먹는구나. <laughs> 해가지고 눈썹을 진한 색으로 샀어요. 저 되게 유튜버처럼 찍어보자면 조금 진한 색으로 샀어요. 엄청 진한 건 아니고 제가 눈썹이 진해지면 진짜 싸나워 보이거든요, 얼굴이. 그래서 살짝 원래 지금 쓰던 것보다만 살짝 진한 걸로 샀어요. 이제 정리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